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주가가 이렇게 좀 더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뭐 주가가 근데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엄청나게 큰 하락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뭐 걱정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원익홀딩스를 최근에 이제 영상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제가 당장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지금 원익홀딩스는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이제 22시간 전 영상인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히 이때부터 급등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때부터 급등이 나온다는 뜻은 지금 당장에는 급등이 안 나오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익홀딩스 지금도 우리가 좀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원익홀딩스라는 회사의 주가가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일단은 이 원익홀딩스라는 회사가 여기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에 나와주는 기간이 자, 이제 아무리 못해도 요 앞에서 나왔었던 이런 하락의 구간과 어느 정도는 비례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가 여기서 주가가 하락에 나오는 이유가 자, 여기서 일단은 주가가 올라갔던 게 여러분들 선반영으로 많이 끌어올려진 거예요. 맞죠? 이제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가 당장 2026년도부터 매출액이 발생을 할 수 있다. 이게 상용화가 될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여기서 많이 좀 선반영이 많이 끌어올려진 건데, 그럼 이제 여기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진짜 원익 로보틱스에서 확실하게 매출액이 jump up이 되느냐. 게다가 이제 원익홀딩스라는 회사가 자체적으로 이제 반도체 특수가스나 반도체 이제 장비 이런 쪽에 있어서 어느 정도 매출액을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반도체 쪽은 또 얼마나 더 좋아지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확인할 구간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좀 주가가 이렇게 눌림목을 주면서 시장에서 관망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이 관망이 언제까지 이어지느냐라고 한다면 보통 이제 여러분들 그 매년 초, 그러니까 2월 한 중순에서 말쯤이 되면은 자, 이제 대략적으로 그 전년도에 있었던 실적이 확실하게 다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2026년도에 이제 전체적인 가이드라인, 컨센 이런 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한 2월 정도는 돼야 원익홀딩스라는 회사의 주가가 또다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2026년도 정도, 아니 2월 정도는 돼야 2026년도에 이 회사가 얼마 정도의 또 실적이 나올 것인가를 확실하게 쫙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분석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조금 우리가 기다리는 구간이 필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게다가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서 상한가를 만들었었던 요 캔들부터 시작해서 이 회사는 이제 추세가 새로 시작한 거거든요. 그럼 이제 주가가 요렇게 상승 나왔다가 눌림목, 그 다음에 상승 나왔다가 눌림목인데 요 주가의 지금 움직임 자체가 엘리엇 상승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서 주가가 상승 1파가 나왔다가 하락 2파, 그 다음에 지금 상승 3파가 나왔다가 하락 4파가 진행 중인 건데, 하락 4파가 여러분들 보통 나올 때는요, 주가가 상승을 했었던 요 기간만큼의 주가의 하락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던 이 상승폭의 거의 중심값이나 3분의 1 지점을 터치를 한 다음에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중심값을 아래 꼬리를 한번 딱 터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은 어느 정도 이제 하락으로 터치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는 기간이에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요, 새롭게 추세가 만들어졌던 이 구간에서 보시면 10월 초부터 시작을 해서 11월 중순까지 상승이 나왔으니까 한 달 반 정도의 상승이 나왔고, 그래 눌림목이 나왔다가 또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요 시점까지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렸냐면은 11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12월 중순까지 한 달 걸렸어요. 그러니까 한 달 반 정도가 걸렸으니까 한 달 정도의 눌림목이 나오고 주가가 올라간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은 현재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이 나왔던 게 11월 이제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대략적으로 한 1월, 12월 말까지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또 한 달 반 정도가 걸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여러분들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림목을 주는 게 한 달에서 혹은 그 이상 정도의 기간 정도가 이제 필요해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적어도 1월 한 달 동안은요, 계속해서 이렇게 좀 재미없는 모습이 보여질 가능성이 높고, 아까 말씀드렸던 2월 정도는 돼야 이제 확실히 바닥을 잡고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겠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원익홀딩스 이런 자리에서 지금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을 때 우리는 이 종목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그럼 우리가 요즘 같은 시장에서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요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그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면서 심지어 어제는 5000포인트까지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시장이 올라가는 이런 불장의 느낌을 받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시장을 또 이렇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올라가는 종목들만 올라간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우리나라가 점차적으로 선진국 시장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그리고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는 이런 종목들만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여러분들 유동성의 힘으로 끌어올리는 이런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은 이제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그러면서 모멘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수급이 쏠리는 이런 종목이 무엇인가를 찾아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렇게 안 하면 이젠 수익을 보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니까 이걸 되게 어려워하셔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니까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를 또 파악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받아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1월 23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렇게 제가 미투온이라는 종목을 8시 46분에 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자, 그럼 미투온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걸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미투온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던 이런 회사가 자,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자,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자, 이제 제 영상 보시면서 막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런 분들 너무나도 많이 계셔서 제가 이제 이런 한 분 한 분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마음에 자, 이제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지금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실제 우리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 중에서 꾸준하게 수익 내서 너무 고맙다면서 저에게 인증도 보내주시는데, 보시다시피 11월 26일부터 매일마다 수익을 내셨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11월 26일부터 여기 1월 16일까지 딱 3일 빼놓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다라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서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거고, 이분 실제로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 동안에 얼마 벌었다? 450만 원 벌었습니다. 이거 거의 직장인 한 달 월급보다 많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소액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방에 나도 그럼 잘 들어와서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또 확인을 하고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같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대원님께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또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제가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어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대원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앞으로 또 꾸준하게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원익홀딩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이 원익홀딩스라는 회사가 자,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좀 재미없는 구간이 계속해서 지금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조금 관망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관망을 하면서 어떻게 좀 저점을 잡아봐야 되는 거냐면, 어쨌든 이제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추세가 지금 무너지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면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 추세를 타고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나와주는 추세는 요거기 때문에 이 추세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는 이 추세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걸 내가 뭔지를 모르겠다는 거죠. 왜? 그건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건 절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우리는 지금 이 추세를 타고 갈 것이냐 아니면 이 추세를 타고 갈 것이냐라는 거에 대한 이지선다인 건 알았어요. 그럼 이 두 개의 답을 다 찍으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요 맨 처음에 나와주는 단기 추세의 하단 라인이 대략적으로 지금 요게 한 38,400원인 걸 알았고, 그래 이제 중장기적으로 나와주는 요 지금 하나의 그 우상향 추세의 하단 라인이 대략적으로 32,300원 정도인 걸 알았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수를 가져가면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바닥 만들었다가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좀 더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든지 우리는 두 개 다 수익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로 천천히 물량을 모아가자라는 생각을 하시고요. 그럼 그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우리가 1차 그리고 2차 이런 분할 매수 타점을 각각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럼 1차 그리고 2차 분할 매수 타점을 각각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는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는가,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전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원익홀딩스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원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원익홀딩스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원익홀딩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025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2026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우리가 사실 2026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2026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AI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AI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IoT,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 AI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AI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AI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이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아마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2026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24년 11월 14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2014년 11월 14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2,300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3만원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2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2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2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가 점차적으로 ESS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ESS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ESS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AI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ESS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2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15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ESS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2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ESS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SDI나 LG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ESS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2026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